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고픈 로또하는 똥돼지, 똥밭의 금돼지입니다. 반갑습니다. 구백이십삼 회 행운과 함께 하시길 바라고요. 자료모음 일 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주말과 함께 열공하시고 꼭 대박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공 다시 사 필터 십 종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십 종 필터에서 영빈도, 영빈도 그리고 십 빈도 모두 또 출연 이어져 갔습니다. 이 회 연속 이렇게 출연 이어져 갔었고요. 삼 회, 사 회 연속으로 이렇게 출연 이어져 간 적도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하지만 일단 지금 현재, 어, 영빈도, 어, 십 빈도 대상수가 지금 현재 사 회 연속 출연 중이기 때문에 한 번은, 어, 쉬어, 쉬어갈 가능성도 여러분들이 한번 고, 어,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어, 이번 회차는 영빈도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어, 살펴보시는 것이 어떨까 그렇게 생각도 되어집니다. 일단 조심스럽게 계속 출연 이어져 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어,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평균적으로, 어, 영빈도, 십 빈도 둘 중에 한 곳은 출연한다고 보시고 여러분들이, 어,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해, 어, 필터 전체적으로, 어, 영출 발생하지 않고 이렇게 영 점 오 수, 어, 겨우 영출을 면했다고 볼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 조금 더 이렇게 과감하게 다출 가능성 한번, 어, 기대해보고 접근해 볼 필요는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대부분 영출 뒤에는 이렇게, 어, 영 점 공 다시 사 기준을 벗어나서 이렇게 발생한 적도 있기 때문에 일단 이번 회차, 어, 다출 가능성 열어두시고, 어, 일 다시 오로 안전하게, 어, 사용해 보시는 것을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어, 아니면 기존 흐름대로 일 다시 사 아, 하실 분들은 일 다시 사를 하시면 되겠는데, 어, 지금 대부분 흐름상으로 볼 때 이렇게 약하게 흘러가고 나면 좀 강하게 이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게, 어, 일 다시 오 사용을 해 보시는 것을 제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이번 회차 영빈도 대상수 육 번, 칠 번, 십이 번, 십칠 번, 그리고 이십육, 이십칠, 삼십육 번이 되겠고요. 그리고 영, 십 빈도 대상수는 십 번, 이십삼 번, 삼십오 번이 되겠습니다. 십 빈도 대상수가, 어, 삼 수밖에 되진 않지만 그래도 만만치 않은 그러한 번호로 포진되어 있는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게 이번 회차도, 어, 양쪽 모두 출연할 가능성도 열어두시고 살펴보셨으면 좋겠고요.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어, 두 곳 중 최소한 한 곳은 출연한다는 것을, 어, 기본으로 두시고 접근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열 개 필터, 어, 지난해 부진한 성적이기 때문에 이번 회차, 어, 다출 가능성, 어, 열어두시고, 어, 일 다시 오로 여러분들이, 어, 접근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안전하게 하실 분들은, 어, 공 다시 사, 공 다시 사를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좀 과감하게 접근을 해 보고자 하시는 분들이라면, 어, 일 다시 오, 일 다시 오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시고, 어, 제가 말씀드린 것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어, 나름대로 필터 사용하시고 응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공 다시 사 필터 칠 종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해 영빈도에서 이렇게 출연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오 회 연속 계속 출연 이어져 가다가, 어, 지난해 출연 보이지 못했었고요. 이번 회차 영빈도 대상수 구수입니다. 평균치보다 조금 많은 그러한 대상수이기 때문에, 어, 출연 가능성은 열려있다 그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기본적으로 일 수는 꼭 챙겨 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사 빈도, 오 빈도 지난해 오 빈도 단독 일 수일 때 이렇게 출연한 이력도 있고, 과거에는 없었는데 오 빈도에서 이렇게 최근에 출연을 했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게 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고요. 하지만 이렇게 출연을 보이지 못해서, 어, 못했고, 어, 하지만, 어, 공 다시 일은 만족을 한 그런 회차였습니다. 어, 이번 회차 사 빈도, 오 빈도 전체적으로 이 수와 일 수가 발생을 했고요. 어, 전체적으로 공 다시 일 접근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같은 경우에 십 수 미만 필터 공 다시 이 만족을 하였고요. 그리고 이번 회차 역시도, 어, 십 수 미만은 여러분들이, 어, 제가 항상 언급을 드리지 않더라도, 어, 십 수 미만 필터는, 어, 공 다시 이로 사용을 하시고, 나머지 십 수 이상인 필터들은, 어, 공 다시 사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이번 회차 영해출 번호 십이 번, 십오 번, 십육 번, 십칠 번, 십팔 번, 이십오 번, 이십칠 번, 삼십오 번, 사십사 번이 되겠습니다. 구수이기 때문에, 어, 평균치보다 좀 많은 그러한 대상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히 일 수는 출연을 할 것이라고 그렇게 판단이 되어지고요. 넓게는 이 수까지도 여러분들이, 어, 선택을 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사 회출, 오 회출 번호 지금 이제 구 번, 삼십사 번, 사십 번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공 다시 일, 공 다시 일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어, 십 수 미만인 필터는, 어, 공 다시 이, 공 다시 이 사용을 하시고요. 이번 회차 같은 경우에는 오 번, 육 번 필터가 지금 팔 수로서, 어, 공 다시 이 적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필터들은, 어, 공 다시 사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어, 조합하실 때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잘 나갔던 놈들입니다. 지난해, 어, 오 회 연속 출연 기대를 했습니다. 기대를 했었는데, 어, 출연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이번 회차 같은 경우에 출연을 보이지 못했기 때문에 더더욱더 여러분들이 관심 가지고 살펴볼 그러한 근거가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고요. 일단 지난해 제외된 상태이기 때문에 출연 가능성, 어, 조금 더 열어두시고 여러분들이 접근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조심스럽게 여러분들 분석과 비교했을 때 나름대로 괜찮은 번호가 있다면 꼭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 이십육 번, 이십육 번은, 어, 제외수 약수로 여러분들이 사용하셔도 무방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일단 좀 조심스럽게, 어, 약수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고 접근을 해 보시고요. 물론 이십육 번을 여러분들이 강하게 보시는 분들이라면, 어, 제가 말드리는 말씀보다도 여러분들, 어, 생각이 우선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꼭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좀 조심스럽게 이번 회차, 어, 출연에 관심 가지고 접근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당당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해 당당하게 육 번, 삼십육 번 보너스볼과 더불어서, 어, 우측의 금돼지 부분에서 이십칠 번이 이렇게 출연을 보여서 전체적으로, 어, 이 점 오 수 출연을 보였습니다. 전체적으로 오 수에서 이 점 오 수 출연, 출연율이 높은 편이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누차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최근 들어서 이렇게 다출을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어, 강하게 흘러가고 있을 때는 강하게 제가 접근을 해 보시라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 회차, 어, 나름대로 특징은, 어, 대부분이 이렇게, 어, 공통수입니다. 십일 번, 사십사 번, 십일 번, 사십사 번이 공통수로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좀 조심스럽게 이번 회차, 어, 접근을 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공통수가 아닌 번호를 볼 때도 이렇게, 어, 쌍둥이 번호입니다. 어, 지금 현재 이십이 번을 제외한 모든 쌍둥이 번호들이 이렇게 포진을 하고 있고요. 그 와중에 이렇게 쌍둥이 번호가 아닌 십사 번도 이렇게, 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조심스럽게, 어, 연속 출연 기대하고 접근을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회차 공통수 대비해서 이수, 삼, 사수밖에 되지 않습니다. 어, 사수밖에 되지 않지만 일단 연속 출연이 강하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분석과 생각과 어, 일치하는 번호가 있다면 강하게 고정수로도 여러분들이 사용을 해 보시는 것이 어떨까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여러분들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고요. 제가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조심스럽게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지난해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오랜 기간 이렇게 침묵을 지켰듯이 어, 첫 출연을 보이고 어, 계속 앞으로 당분간 조심스럽게 살펴보자, 나름대로 이렇게 침묵한 기간을 보상을 해줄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두 번째 이렇게 어, 일 점 오 수로서 나름대로 보상을 해주었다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고요. 그리고 지난해 삼 회 연속 제외되었던 어, 세 번째 필터 평균 흐름으로서 출현 가능성 열어두고 접근을 해보자 그렇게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나름대로 이렇게 또 이수 출연했고 지난해 또 이렇게 어, 중복수가 십칠 번, 사십삼 번 어, 이수가 발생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중복수 삼 수였었는데 어, 이십육 번, 십칠 번, 사십삼 번 이렇게 삼 수였는데 어, 이수가 출연을 보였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도 중복수 좀 관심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어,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중복수가 출현을 하게 되면 연속으로 출현할 가능성도 어, 조금 더 높기 때문에 좀 관심 있게 여러분들이 중복수 어, 살펴보셨으면 좋겠고요. 이번 회차 중복수는 어, 팔 번, 팔 번과 그리고 십일 번, 십일 번, 그리고 음, 십사 번, 십사 번, 그리고 이십이 번, 이십이 번, 그리고 삼십칠 번, 삼십칠 번 이렇게 총 오 수가 되겠습니다. 오 수이기 때문에 충분히 발생 가능성은 높다 그렇게 판단이 되어지고요. 어, 그리고 지금 현재 이 번 두 번째 필터 같은 경우에 계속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지켜보실 필요는 있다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설령 이번 회차 제외되더라도 다음 회차라도 또 계속 관심을 가지고 당분간, 어, 이렇게 장기간 제외되었기 때문에 어, 이 흐름을 보상해 줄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네 번째 필터 같은 경우에도, 어, 다섯 번째 필터 같은 경우에도, 어, 이 회 연속 이렇게 제외되었기 때문에 비록 삼 회 연속 제외는 아니지만 좀 더 미리 대비해서 여러분들이 살펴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네 번째 필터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연속 출연, 어, 대비하시고 여러분들이 살펴보시고, 어, 지금 현재 전체적으로 볼 때는 모두 다 조심해야 될 그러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첫 번째 필터도 지난해 제외되었기 때문에, 어, 제외되면 출연 가능성도 염두에 두시고요.
일단 지난해 같은 경우에 삼 점 오 수 출현 보였습니다. 나름대로 평균치 흐름 돌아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 역시도 삼 수 이상 출현 가능성 충분히 열어두시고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열공하세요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지난해 누적 필터가 많았었고요. 그런데 이렇게 십삼 번과 육 번, 중복수인 육 번과 그리고 보너스 볼인 삼십육 번이 출연하면서 나름대로 누적 필터가 이렇게 몇 개, 세 개가 해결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번 회차 같은 경우 신규 필터 또 한 개밖에 발생을 하지 않았습니다. 어, 이번 회차 같은 경우에도 지난해와 비슷하게, 어, 누적 필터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중복수, 중복수 위주로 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체크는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살펴보실, 어, 중복수는 지금 현재 팔 번, 팔 번 좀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관심 가지고 살펴보시고, 그리고 삼십칠 번, 삼십칠 번 또 여러분들이, 어, 좀 조심스럽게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신규 필터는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더라도 항상 좀 조심스럽게 먼저 접근을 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나름대로 영가수 십 번, 이십 번, 사십 번 좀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관찰하시고, 어, 접근을 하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지금 비록, 어, 지금 여기서는, 어, 삼십 번이 빠져가 있지만 삼십 번 포함해서, 어, 십 번, 이십 번, 삼십 번, 사십 번 영가수 자체를 여러분들이 조심스럽게 접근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고 여러분들 분석과 일치하는, 어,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에이비씨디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해에도 이렇게 한 칸 내 중복수인 이십칠 번만 출연을 보였습니다. 어, 한 칸 내 중복수인 이십칠 번만 출연을 보였었고요. 이번 회차 역시도 한 칸 내 중복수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어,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회차 한 칸 내 중복수 이십오 번, 삼십사 번, 그리고 사십이 번, 사십삼 번, 그리고 십팔 번, 삼십이 번, 그리고 십구 번, 삼십삼 번, 사십삼 번, 그리고 이십삼 번, 그리고 이십사 번 총 십 수가 되겠습니다. 십 수이기 때문에, 어, 일 수는, 어, 무조건 하고 출연한다고 보시고 접근을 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전체적으로, 어, 한 칸의 중복수 십 수를, 어, 일 다시 삼, 일 다시 삼 필터로서 여러분들이 활용을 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한 칸 내 중복수가 아닌 번호들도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조심스럽게 어, 살펴보시고 어, 여러분들이 관찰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조심스럽게 잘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어, 각각 A, B, C, D 각각 어, 공 다시 이 설정을 하시고 필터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도 어, 일 다시 삼, 일 다시 삼, 약간 넓게는 일 다시 사까지 확장해서 여러분들이 사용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칸 내 중복수도 일 다시 삼, 일 다시 삼, 십수를 일 다시 삼으로 여러분들이 사용을 해 보셨으면 싶고요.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시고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선택은 자유입니다. 지난해 팔 수에서 이렇게 삼 회 연속 출연 기대를 했었는데, 어, 출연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제외가 된 상태이고요. 최근 들어서 이렇게 제외가 자주 발생을 하고 있는 와중에, 어, 일단 최근에 이렇게 구백십구 회 때 제외되고 출연 이어져 간 이력이 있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게 이번 회차, 어, 출연 가능성 열어두고 여러분들이 접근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이번 회차 대상수가 십 수이기 때문에 약간은, 어, 제외보다는 출연 가능성 조금 더 열어두시고 여러분들이 접근을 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좀 강하게 하실 분들은, 어, 일 다시 이, 일 다시 이 사용을 해 보시고요. 안전하게 하실 분들은, 어, 공 다시 이, 공 다시 이 사용을 하시는 것을 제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시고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R 시리즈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해에도 이렇게 사십삼 번, 사십삼 번이 출연을 하면서 전체적으로 구 회 연속 계속 출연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이번 회차 역시도 출연 가능성 열어두시고 여러분들이 어, 접근을 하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고요. 이번에 역시도 사 회 연속 제외가 최대인데 어, 현재 사 회 연속 제외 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도 출연 가능성은 충분히 열려있다 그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조심스럽게 지금 현재 구 회 연속 계속 출연 중이기 때문에 어, 이 흐름 계속 어, 이어가서 계속 출연으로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그러한 바람이고요. 어, 여러분들 분석과 비교했을 때, 어, 비중 있는 번호가 있다면 꼭 여러분들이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R 시리즈인데요. 지금 현재 이 같은 경우에도 삼 회 연속 출연 보이고 있습니다. 삼 회 연속 출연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 과거에도 이렇게 삼 회를 넘어서서, 어, 이렇게 육 회 연속까지 이어진 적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좀 조심스럽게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이 같은 경우에도 역시 사 회 연속 제외가 최대인데, 어, 지금 현재 사 회 연속 제외를 맞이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출연 가능성 열어두시고 여러분들이 접근을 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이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앞서에도 이렇게, 어, 사 회 연속 제외 뒤에 이렇게 출연을 보인 그러한 필터이기 때문에, 어, 이번에 역시, 어, 출연할 가능성 조금 더 여러분들이 열어두시고 접근해 보시는 것도, 어, 나쁘지 않다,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여러분들이 잘 선택하시고 좋은 번호 잘 골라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입니다. 최근, 어, 이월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부진한 성적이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나름대로 동행 들어서, 어, 오 회 연속, 어, 이월이 되지 않다가 지난해 또다시 육 회 연속까지 이월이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어, 지금 현재 이월로서, 어, 이 회 연속 기록 갱신 중인 상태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는 좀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접근할 필요는 있겠다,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좀 과감하게 이월을 보실 분들은 어, 과감하게 이 수나 삼 수까지 한번 접근해 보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고요. 아니면 반대로 또다시 이월수 없이 조합을 해 보시는 것도 하나의 선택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럴 때는 한번 과감하게, 어, 이월수를 많이 가져가시든지 아니면 또다시 이월을, 어, 시키지 않든지 이렇게 양단간에 결정을 하시고, 어, 조합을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판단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어, 가까이 하기에 너무 먼 당신, 어, 일 회전 기준 동반 불가, 어, 공 다시 일 적용하시고, 어, 이 회전 기준 동반 불가 역시 공 다시 일, 공 다시 일 적용하시고 전체적으로도, 어, 최근 흐름을 볼 때, 어, 공 다시 일 사용을 하시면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조심해서 여러분들이, 어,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관찰 요망 이어지겠습니다. 추첨순 일 구가 육 번일 때입니다. 추첨순 일 구가 육 번일 때 육십육 회 이후 회차를 발췌를 했는데요. 이렇게 수직 이월 진행되고 있습니다. 수직 이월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흐름이 지속이 된다면 팔백육십 회, 팔백육십 회 당번인 사 번, 팔 번, 십팔 번, 이십오 번, 이십칠 번, 삼십이 번, 사십이 번에서 이월 가능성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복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 회 연속 계속 출연 이어졌고요. 과거 사례를 볼 때도 이렇게 사 회 연속, 오 회 연속, 삼 회 연속이 있기 때문에 이번 회차 역시도 삼 회 연속 출연 가능성은 열어두시고 접근을 하시는 것이 맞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여러분들 분석과 여러분들 생각과 비교했을 때 비중 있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지난 추억입니다. 지난 추억, 지난해 이렇게 이 수, 어, 이 회 연속 출연을 보였습니다. 이십칠 번 출연함으로써 이 회 연속 출연 보였었고요. 과거에 이렇게, 어, 오 회 연속 출연과 그리고, 어, 팔 회 연속 출연이 있기 때문에 또다시 장기간 계속 출연할 가능성 충분하다, 그렇게 판단이 되어지고요. 이 자료 특성상 또 이렇게, 어, 출연을 이어지게 되면 계속 이어지는 그러한 특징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어, 접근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비록 대상수가 오수밖에 되지는 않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고 접근을, 어, 하셨으면 하는 그러한 바람이고요. 여러분들이, 어, 좋은 번호 잘 골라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핫수 콜드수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해 핫수에서 또다시 출연 이어져 갔습니다. 지금 현재 칠 회 연속, 어, 칠 회 연속 계속 핫수에서 출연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누차 말씀을 드렸듯이 강할 때는 강하게 접근을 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래서 이번 회차 역시도, 어, 강하게 여러분들이, 어, 접근을 하시고 체크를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팔 번, 오 번, 이십육 번, 삼십칠 번, 삼십구 번 나름대로 출연 가능성 열어두시고 여러분들이, 어, 접근을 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이렇게, 어, 이 수, 삼 수, 일 점 오 수도 출연 이렇게 이어졌기 때문에, 어, 비록 대상수는 적지만 이 수 발생 가능성도 열어는 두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하수 같은 경우에, 어, 일 다시 이, 일 다시 이로 강하게 여러분들이, 어, 접근을 한번 해보시는 것이 어떨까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지금 콜드수 같은 경우에 지난해 제외가 되었습니다. 최근 흐름상 퐁당퐁당입니다. 어, 퐁당퐁당 흐름인데요. 이 흐름이 이어진다면, 어, 이번 회차 출연 가능성 충분하다 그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지금 현재, 어, 구백칠 회 때부터 계속 보시면, 어, 제외되면 출연 이어졌습니다. 제외되면 출연 이어졌기 때문에, 어, 이번 회차도, 어, 이 흐름 따라서, 어, 출연 이어질 가능성 열어두시고 여러분들이 잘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도 지금 꾸준하게 이렇게 출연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좀 조심스럽게 여러분들이 출연 가능성 열어두시고 접근을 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전체적으로도 또다시, 어, 이 수 이상 발생 가능성, 어, 열어두시고 여러분들이, 어, 접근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하수 일 다시 이 강하게 접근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콜도수 역시도, 어, 강하게 일 다시 이 이렇게 한번 접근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수 내지 삼 수까지도 발생 가능성 열어두시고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어, 잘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구백이십삼 회 자료모음 일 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장마가 끝이 나고 이제 본격적으로 무더위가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어제 다르고 오늘이 다른 것 같고요. 어, 이런 무더운 날씨에 여러분들 건강 유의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물론 아직까지도 비가 내리는 지역이 있다고 합니다. 어, 그 지역은 어, 비 피해 없길 바라는 마음이고요. 여러분들 저는 어, 내일 자료모음 이 탄으로 여러분들 만나 뵙길 약속드리고요. 오늘 즐거운 주말, 행복한 주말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열공하시는 거 잊지 마셨으면 좋겠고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대박을 기원하는 로또하는 똥돼지, 똥밭의 금돼지였습니다. 긴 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